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남녀 옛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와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하소연할 것도 없고 이렇게라도 해야 지난 제 과거를 좀 털어낼 수 있을 것 같아 글을 씁니다. 누구나 그렇듯 호락호락한 삶이 어디 있겠냐마는 저의 30대는 정말이지 통으로 삭제해버리고 싶을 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넉넉치 않았던 가정 형편 때문에 바로 취업을 해야 했어요. 큰아버지께서 소개해 주신 작은 법률사무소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오시는 손님들 커피를 타거나 사무장님 상담 스케줄을 잡아주고 복사하는 정도의 보조 역할이었습니다. 그래도 무슨 일이든 애살 있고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던 저를 사무장님께서는 많이 예뻐해 주셨고 그 덕분에 전공자 못지않게 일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3년차가 되었을 때 저에게 야간 학교를 다녀보는 것이 어떠냐며 똑똑해서 공부를 좀 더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하시며 저의 장래를 걱정해 주셨어요. 하지만 저는 제 월급의 거의 모든 부분을 집에 보태고 있었기에 나를 위해 돈을 쓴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사치라고 생각했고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저를 사무장님은 늘 안타까워하셨습니다. 한창 꾸밀 나이에 다른 또래 친구들은 어디 화장품이 좋니, 이거 써봤니, 저거 써봤니 하며 보는 것만으로도 싱그러운 20대인데 저는 늘 민낯에 안경을 쓰고 편하다는 이유로 매일 운동화 차림을 하고 다녔거든요. 제가 그렇게 된 것은 고등학교 2학년 때 덤프트럭을 운전하던 아버지께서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두 다리를 잃게 되는 일이 생기면서였어요. 그 사고로 저희 집은 말 그대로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그 충격으로 늘 술에 의존하며 사셨어요. 어머니께서는 그런 아버지를 대신하여 생활 전선에 뛰어드셨지만 일을 해본 적 없는 50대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오전에는 주민센터에 소일거리를 하셨고 오후에는 아파트 계단 청소를 하셨죠. 그것도 모자라서 집에서는 나사 쪼으는 가내 수공업까지 하셨습니다. 그렇게 제가 고3이 되던 여름방학 때 아버지께서는 급성 간암으로 병원에서 손 한번 못 대어보고 하늘나라로 떠나셨어요. 암보험 하나 든 것도 없어 남은 가족들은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했고 오히려 아버지로부터 생긴 빚을 상속받지 않겠다는 신고를 해야 했죠. 그런 환경 속에서 고3을 보내며 제 머릿속에는 온통 빨리 취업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인생을 등에 업고 사는 것 같았지만 나의 운명이겠지 하며 그렇게 살았어요. 다른 인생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라 위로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갔죠. 그래도 바로 취업한 곳에서 너무 감사하게 좋은 분들과 함께 일하며 저는 돈을 벌 수 있다는 기쁨과 어머니와 여동생을 지킬 수 있다는 희망에 하루하루 즐겁게 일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사무장님은 저의 가정 형편을 다 아시는 분이라 더더욱 저에게 많은 신경을 써주셨어요. 그렇게 10년을 한 회사에서 일하며 저는 제법 승진이라는 것도 하고 야간 대학도 졸업했죠. 막 여유롭지는 않았지만 여동생도 취업하여 우리 세 식구 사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저희 자매는 일찍이 남편을 잃고 혼자 모진 고생 다하며 살아오신 어머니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여 늘 셋이서 함께하며 지냈죠. 남들이 세 자매냐고 할 만큼 행복하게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사무실에 손님 한 분이 오셨는데 부동산 관련하여 공증을 하러 오신 분이었습니다. 서류를 확인하는데 금액이 꽤 큰 금액에 건물 등기 이전을 몇 월 며칠까지 완료하겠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엄청 부자인가 보네 라고 생각하며 일 처리를 해드리고 며칠 뒤 그 손님이 또 사무실로 왔습니다. 비슷한 내용으로 공증을 받으러 오셨고 그때서야 저는 그 사람을 자세히 보게 되었어요. 신분증 복사를 하다 보니 저보다 10살이 많은 40살이더군요. 키도 크고 말끔한 인상에 잘 어울리는 슈트. 누가 봐도 멋있고 호감 가는 외모였어요. 앞으로 자주 볼 것 같다며 명함을 주셨는데 대표인 건 알겠는데 영어로 다 적혀 있어서 이게 무슨 말인가 헷갈려하고 있으니 집 지어요 라며 유쾌하게 웃는데 성격도 참 호탕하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사무실과 공증 전담 거래를 맺으며 저와는 더더욱 자주 보게 되었어요. 사무장님께서는 대표랑 잘해보라며 건축사업, 분양 임대 사업을 하는 분인데 사업체가 꽤 큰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시는 분이 왜 나 같은 여자를 만나겠나 싶어 그냥 웃고 넘겼습니다. 일 때문에 우리는 자주 보게 되었고 가까워졌어요. 저와 비슷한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셨고 1년 전 어머니께서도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한번 결혼에 실패했다는 그 사람의 이혼한 아내는 자신의 돈만 보고 결혼했고 가정과 가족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했어요. 본인 아버지 제사도 못 지내겠다고 하고 어머니께도 결혼 후 단 한 번도 찾아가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결국 아내에게 다른 남자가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본 후에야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혼자 된 어머니께 하는 모습과 가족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며 이 여자와 결혼 생활을 하면 참 행복하겠다는 생각을 했다네요.
화려한 외모, 차, 직업, 돈. 그런 것 뒤에 숨겨진 외로움을 위로하고 싶어졌어요. 그렇게 저희는 6개월을 연애하고 결혼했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한번 결혼을 실패한 남자라 반대했지만 워낙 저희 어머니께 잘했던 사람이라 결국 승낙했습니다. 결혼 후 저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내게 되었어요. 남편은 늘 다정다감한 사람이었고 저는 물론 저희 친정에도 물심양면으로 잘했습니다. 제 여동생이 제가 결혼하고 2달 뒤 바로 결혼을 했는데 혼수며 예단이며 모두 남편이 해주었고 친정 아버지의 역할까지 해주었어요. 저희 엄마와 저 그리고 여동생의 부부에게 남편은 세상에 둘도 없는 귀인이었습니다. 아니, 귀인인 줄 알았어요. 남편과 결혼하고 남편은 그동안 쉬지 않고 일만 했던 제가 이제는 좀 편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며 일을 그만두는 것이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저도 그런 휴식이 필요했던 걸까요? 남편의 달콤한 제안에 저는 20살 이후 처음으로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결혼 후 1년이 지날 때쯤 남편은 사업을 확장한다며 바쁜 날들을 보냈습니다. 새벽에 들어오는 날들이 많았고 강원도와 제주도에 건설 사업을 시작하면서 집에 못 들어오는 날들도 많았어요. 그래도 남편은 한결같이 다정했고 집에 오면 최선을 다했죠. 저는 오히려 바쁜 남편을 더욱 잘 내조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집에 오면 바로 쉴 수 있도록 배려했고 반찬도 더욱 신경 써서 차려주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사업이 확장되면서 새로운 사업자를 내야 하는데 세금 때문에 본인의 명의로는 할 수 없다며 한숨을 내쉬더라고요. 저는 뭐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 선뜻 제 명의를 빌려준다고 했고 저는 등기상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남편은 서류상의 일들을 제게 맡겼어요. 제가 등기상 대표이다 보니 개인 서류와 신분증 등이 필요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대표이사로 주로 했던 일은 공증을 받는 것이었는데 남편은 제가 결혼 전에 하던 일이라 완전히 믿고 맡길 수 있겠다며 기뻐했어요. 저 또한 남편의 사업을 도울 수 있다는 생각에 기뻤습니다. 남편의 사업체의 이름으로, 아니 저의 이름으로 수많은 공증을 했습니다. 작게는 몇 천에서 크게는 몇십억이었어요. 그때 당시 제주도에 건물을 짓고 있었고 고객들한테는 분양이 끝나고 잔금까지 받은 상태이며 완공되면 등기 이전을 시켜주겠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 등본을 발급받을 일이 있었는데 저희가 혼인신고가 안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등본을 뗄 일이 없어서 신경을 안 쓰고 있어서 몰랐던 거였죠. 저는 여전히 친정 어머니 밑에 등재되어 있었어요.
분명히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집에서 남편과 혼인신고서를 작성하고 다음날 본인이 접수하겠다고 했었어요. 제가 같이 가서 하자고 하니 일 때문에 시간 맞추기가 힘들 것 같다며 움직이다 짬날 때 얼른 하겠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제가 가서 하겠다고 말하니 자기 손으로 혼인신고하는 기쁨을 누리고 싶다며 껴안아주던 그 사람을 믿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물었어요. 그러나 돌아오는 대답은 그게 뭐가 그렇게 급해? 요즘은 다 임신하고 나서 혼인신고하던데. 였습니다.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해댔을 때 눈치를 챘어야 했어요. 바쁘니까 이런 걸로 전화하지 마. 지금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네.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는 남편은 제가 알던 사람과는 전혀 다른 사람 같았어요. 그날부터 남편은 매일 새벽에 술을 먹고 들어왔고 안 들어오는 날도 잦아졌습니다. 남편이 사업하는데 마누라가 집에서 내조를 어떻게 하냐며 술주정이 심해졌지만 하는 일이 잘 안 되나 싶어 최대한 안 건드리고 참았습니다. 그래서 정작 제가 궁금한 것은 묻지도 못했죠. 왜 혼인신고가 안 되어 있는지 말이에요. 며칠 뒤 남편은 제주도 사업 때문에 2달간 출장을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직 서로 마음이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저희는 떨어져 있게 되었어요. 아침 일찍 남편은 집을 나섰고 저는 여전히 의문점만 남았죠. 다음 날 오후 친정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제 앞으로 법원에서 등기가 왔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고 하시더라고요. 뭔가 이상한 촉이 와서 곧장 친정으로 갔습니다. 독촉 안내장부터 시작하여 각종 압류문, 그리고 저는 사기죄로 기소가 된 상태였어요. 다리에 힘이 풀렸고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죠. 남편에게 미친 듯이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너무 놀라 울면서 무슨 일이냐고 하시는 친정어머니를 진정시켜드리고 별일 아니라고 뭔가 착오가 있을 거라며 말씀드렸어요. 애써 침착하게 날아온 우편물을 다 챙겨서 나왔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서 걷기도 힘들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은데 너무 놀라서 눈물도 나지 않았습니다. 우선은 남편에게 상황 설명을 들어야 했어요. 전화를 계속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30통쯤 했을 때 전화기는 꺼져 있었죠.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전에 같이 일했던 사무장님이었어요. 제가 울면서 상황을 설명하니 너무 놀라하시며 사건 조회를 해준다고 하셨고 제 앞으로 사기죄, 각종 손해배상 청구와 계약 해지에 따른 엄청난 위약금이 청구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제 명의로 된 사업체가 부도가 난 것이었죠. 대표이사로 되어 있었던 제 개인 앞으로 모든 독촉들이 다 왔고 제 명의로 되어 있었던 친정집에 압류가 들어갔습니다.
결혼 전에 친정집 전셋값을 올려서 이사를 할 일이 있었는데 남편이 어머니 혼자 사시는데 언제까지 이사하고 그러냐면서 작은 집을 사주었어요. 친정 어머니는 당신 명의로는 못 받는다고 당신 죽으면 어차피 제 것 될 거라면서 제 앞으로 명의를 하라고 하셨죠. 지금 그 집에 온통 빨간 딱지가 붙게 된 것이었어요. 남편의 전화는 아예 수신이 정지되었고 사업자 등록증상에 있는 제주도 주소로 찾아가 보았지만 찾아간 곳은 10평도 안 되어 보이는 작은 창고 같은 곳이었어요. 남편이 그동안 제주 출장 가서 사무실이라고 보내준 셀카 사진의 배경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무장님 도움으로 변호사를 선임했고 여러 번 조사를 받았어요. 저의 명의를 도용했고 나는 피해자라고 했지만 제가 직접 도장을 찍고 제가 직접 서류 떼서 공증한 많은 것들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날마다 빚쟁이들이 친정집으로 찾아왔어요. 어머니를 저희 집으로 모셔왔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그 집으로까지 사람들이 찾아왔죠. 저더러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며 남편을 어디에 숨겼냐며 입에 담을 수도 없는 폭언과 욕설을 들어야 했습니다. 저희 모녀는 딱 죽고 싶을 만큼 괴로웠어요. 집 밖을 나가지도 못했고 하루 종일 문 두드리는 소리에 환청이 들릴 지경이었죠. 다음날 관리실에서 인터폰이 와서는 주민신고가 많으니 빨리 해결하라는 말만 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고난은 계속 찾아왔어요. 매매인 줄 알았던 저희 집이 월세였다는 사실. 넉 달 월세가 밀려 집주인이 찾아오면서 알게 되었죠. 결혼 전부터 남편이 혼자 살고 있는 아파트였고 제 명의로 돌려준다고 했었는데 비용 들여가면서 뭐하러 그러냐고 그냥 두라고 했었던 아파트가 월세였습니다. 집주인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보증금으로 월세를 감하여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가 150만 원이라며 사정은 딱하지만 두 달 안에 집을 비워달라고 했습니다. 친정집도 압류가 넘어갈 판이고 이 집에서도 쫓겨날 상황이 되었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다라는 것은 이런 느낌일까요? 그날 친정 어머니와 저는 서로를 붙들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남편이 모든 가게를 맡아서 했기 때문에 저는 집에서 나가는 지출에 대해선 일절 관여하지 않았었어요. 남편이 그것을 원했고 저는 특별히 불편함이 없었으니까요. 한 달에 일정 금액 생활비를 받아서 식비와 생필품비를 쓰고 제 보험비, 휴대폰비를 내고 남는 걸로 돈을 모으기도 하고 친정 어머니 용돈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왜 남편이 지출을 맡아서 했는지 그제야 알게 되었어요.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죠.
연락이라도 되면 묻고 따지고 싶은데 연락조차 되지 않으니 정말 화병이 날 것 같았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언제부터 이 남자는 거짓이었을까요? 결혼하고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던 것, 본인 명의로는 어떠한 재산이 없는 것, 제 앞으로 회사 명의를 해놓은 것까지 처음부터 그럴 목적으로 저에게 접근했던 걸까요? 짧은 연애 기간 결혼 생활 2년 동안 저와 저희 친정에 해준 것들이 다 이것 때문이었을까요? 왜, 왜 하필 저였을까요? 결국 저는 파산이라는 것을 하게 되었고 그것을 진행하는 2년 동안 빚쟁이들에게 괴롭힘을 당해야 했어요. 파산을 하는데도 금액이 너무 커서 일부 채무자들과는 개인 합의를 해야 했고 변호사를 선임하여 이것저것 막느라 드는 비용도 상당했습니다. 여동생 부부가 도와주어서 겨우 진행했고 저는 여전히 연락조차 되지 않는 사기꾼을 고소하게 되었죠. 고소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이런 사기 전적이 있다는 사실과 그 액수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이었어요. 정말 치가 떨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신뢰 같은 희망 같은 것을 붙잡고 싶었나 봐요. 뭔가 잘못됐을 거예요. 그 사람한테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해요. 혹시 무슨 사고가 나서 죽은 것은 아닐까요? 나한테 이럴 리가 없어요. 진심이 아니었다면 결혼할 때 그리고 결혼 후에도 저와 친정집에 그렇게 많은 돈을 해줄 수가 있었겠어요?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아이고, 김현주 씨, 그 인간한테 그 돈은 껌값이에요. 그 인간이 사기쳐서 번 돈이 얼만 줄이나 아세요? 진짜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 그 인간이 제 명의로 받아 챙긴 돈만 몇십억이었고 경찰 말로는 그 전에 두 건의 사건도 저처럼 다 결혼을 빙자로 하여 사기를 쳤다고 합니다. 제가 세 번째 피해자라는데 웃음밖에 안 나오더군요. 저 포함 3명이 사기로 신고했기 때문에 바로 수배령이 내려지고 잡히면 바로 형 집행이라고 했습니다. 더욱 소름 끼쳤던 것은 두 번째 사기 피해자의 시점이 저랑 비슷하다는 것이었어요. 제주도 사업 때문에 바쁘다고 했던 그 시점에 늦은 귀가 시간과 잦은 외박이 모두 두 집 살림을 살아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회사 일을 그만두게 한 이유도 제 명의를 사업자 명의로 쓰기 위한 작전이었어요. 지금까지 일하느라 고생했는데 좀 쉬어라라는 달콤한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모두 계획된 것이었어요. 그날 경찰서 바닥에 주저앉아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 인간에 대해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억울했고 제가 어떻게 그런 사기를 당했나 싶어 제 자신을 원망했어요. 부모도 없고 형제 하나 없는 사람이라 어디 가서 그 남자에 대해 물어볼 것도 없다며 제가 엉엉 소리내어 우니 담당 형사가 한숨을 쉬며 말하더군요. 그 인간이 버젓이 살아있는 부모도 죽이던가요?
아, 정말 이런 게 사기더군요. 실오라기 같은 그 인간에 대한 희망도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지옥까지라도 쫓아가서 끝장을 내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경찰서에서 나와 그 사람의 부모라는 사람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인간 등본상 주소지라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이 동네에서 알아주는 고급 아파트였고 지금까지 사기쳐서 이렇게 살았나 싶더라고요. 당신 아들이 어떤 짓을 해서 번 돈인지 알고나 있느냐고 따지고 싶었어요. 인터폰 호출을 했더니 그 사람 어머니로 추정되는 사람이 받더군요. 누구세요? 저 강도남 씨 와이프 되는 사람인데요. 상대편에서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문도 열리지 않았어요. 그때 마침 한 꼬마가 공동 현관문에서 나오는 바람에 문이 열렸고 저는 그 틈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벨을 눌렀지만 아무런 인기척이 없기에 문을 두드렸어요. 저기요, 문 여세요. 강도남 씨 어머니 되시죠? 문 열어보세요. 지금 당신 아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는 아세요? 눈물이 계속 나왔습니다. 저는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저에겐 아버지의 죽음이 너무나 슬픈 일이었는데 그 사람은 그걸 이용해서 저와 비슷한 시기에 본인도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거짓말을 했고 어머니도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 말 때문에 저는 그 남자가 처음으로 인간적으로 보였고 모성애 같은 마음에 흔들렸었죠. 그런데 모든 것이 거짓이었어요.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저는 계속 문을 두드리며 문 열어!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잠시 뒤 경비실 아저씨가 올라왔고 저한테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며 저를 끌어내리려고 했습니다. 악마 같은 당신 아들, 내가 정말 가만 안 둘 거야. 당신들도 똑같아. 남의 인생 다 망쳐놓고 지금 숨으면 다야? 저는 악을 쓰며 소리 질렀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고 그 인간의 어머니가 나왔습니다. 어느 누가 봐도 화려한 외모의 그 여자는 저를 한심스럽게 쳐다보며 말하더군요. 이봐요, 아가씨. 어디서 뺨 맞고 와서 여기서 난리야? 그러게 누가 멍청하게 당하래? 사기당한 게 자랑이야? 멀쩡한 허우대에 돈 많아 보이니까 본인이 좋아서 홀라당 넘어가 놓고는 왜 이제 와서 신세 한탄이야? 머리를 좀 쓰면서 살아. 아무튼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경찰에 신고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렇게 문을 쾅 닫고 들어갔어요. 저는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묻고 싶은 것도 못 묻고 사과 한마디 못 들었어요. 억울해 미칠 것 같았죠. 가슴이 답답해 미칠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제가 살아가는지 죽어가는지도 모를 하루하루를 살던 어느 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 인간이 잡혔다며 대질 조사를 해야 하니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손이 벌벌 떨립니다. 도저히 저 혼자 그 인간 얼굴 볼 자신이 없어서 제부와 함께 갔어요. 그런데 조사실에는 함께 들어갈 수가 없어서 저 혼자 들어갔는데 그 인간 얼굴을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서 털썩 주저앉았네요. 그냥 하염없이 눈물만 나왔어요. 그 인간을 만났을 때를 상상하며 온갖 잔인한 말들과 나한테 도대체 왜 그랬냐고 따져 묻고 싶었던 말들이 너무도 많았는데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수도 없이 그 인간을 때리고 끝장을 내주겠다 다짐했는데 말이죠. 여러 가지 대질신문이 이어졌어요. 남편은 제가 원해서 대표가 되었고 모든 돈거래를 제 통장으로 한 거라고 본인은 그 돈을 만진 적도 없다며 발뺌을 하더군요. 그때 당시 제 통장으로 들어온 부동산 잔금은 공사 대금과 세금을 내야 한다며 직접 현금으로 주는 것이 이 바닥 관례라며 늘 저에게 현금으로 찾아오라고 했었습니다. 그 인간은 끝까지 제 얼굴은 쳐다보지도 않은 채 태연하게 거짓말을 했어요. 어차피 저에게 현금 찾아오라는 것에 대한 카톡 내용이 다 있었고 이미 다 증거 자료로 제출한 부분이었지만 저는 대꾸할 기력도 없었습니다. 그 인간 얼굴을 보고 있으니 토가 나올 것 같아서 자리를 피했어요. 그리고 오늘 신문이 어려울 것 같다며 변호사를 통해서 다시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해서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저는 핑 돌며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주변의 소리는 들리는데 몸이 움직이질 않았습니다. 쇼하고 있네 라는 악마의 소리가 들렸고 제부가 뛰어들어와 욕을 하며 몸싸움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얼마나 지났을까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경찰서 휴게실이었고 조사관인지 경찰인지 담당하시는 분이 저를 마중해 주시면서 사기죄는 양쪽 대질신문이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다고 견디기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내라고 했습니다. 제부 차를 타고 집으로 가는데 제부는 그 인간은 정말 사람도 아니라면서 아까 상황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제가 쓰러지고 놀란 제부가 들어와서 그 인간 멱살을 잡고 주먹을 날렸는데 그 인간이 하는 말이 내가 너네 결혼할 때 쓴 돈이 얼만 줄이나 알아?
나 아니었으면 결혼도 못했을 것들이. 네가 감히 나를 쳐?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도리어 자기가 화를 내더랍니다. 저는 며칠을 알아두었어요. 환청이 들리고 지독한 불면증에 시달려야 했죠. 병원에 가니 심각한 공황장애라고 했고 친정엄마는 매일 눈물로 제 옆을 지키셨습니다. 하는 수 없이 심신미약으로 대질신문이 어렵다고 판단해 변호사를 통해야 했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저는 승소를 했습니다. 몇십억을 해먹고 3명의 여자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그 인간은 겨우 징역 3년을 받았어요. 저는 저와 같은 피해를 당한 2명의 여자분들과 3년 뒤 출소하면 또다시 고소할 내용들이 있어 준비 중입니다. 나오기만 해봐라. 다시 넣는다. 너는 평생 벌받아라. 3명의 여자들과 다 사실혼 관계가 인정되어 혼인빙자 사기로 소송을 준비 중이고 위자료를 청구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위자료를 받는다고 해도 저의 도둑맞은 30대는 내 인생 어디에서도 보상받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 불쌍한 우리 엄마, 어머니만 생각하면 눈물밖에 안 납니다. 엄마 때문에라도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되겠다 싶어 정신을 차리려고 애썼어요. 이런 저를 불쌍하게 여기시고 사무장님께서는 아시는 분 사무실에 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거기서 다시 일을 시작하면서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고 지금 이 글도 쓸 수 있게 되었어요. 아직도 그 인간과 비슷한 나이대 남자만 봐도 소름이 끼치고 심장이 떨리지만 제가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두서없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옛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참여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언제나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